그러면은 1시간을 만약에 내리 쏟아 부어도 채 안 되는 거네. 돈을 벌까? 37만 원밖에 없어. 통나무 좀 한번 할까? 통나무 얼마인지 좀 보자. 세 줄이 12만 3천 원 정도네. 19만까지 갔었네. 19만까지 갔었고, 얜 마리가리 하나 본데? 근데 계속 떨어지고만 있네요. 지금 좀 할까? 아, 메인 깨고 싶은데. 한 시간만 해볼까? 통나무? 일단 시간 보고 52분인데 100개 모으는데 얼마나 걸렸나 보자. 자, 카운트합니다. 이제 들어갑니다. 자, 1번 타자. 1번 타자. 부러진 통나무 갑니다. 짠! 한 줄. 2번 타자. 짠! 한 줄. 3번 타자. 짠! 두 줄. 4번 타자. 짠! 한 줄. 5번 타자. 짠! 한 줄. 6번 타자. 짠! 한 줄. 7번 타자. 짠! 한 줄. 8번 타자. 짠! 한 줄. 9번 타자. 짠! 한 줄. 10번 타자. 짠! 한 줄. 11번 타자. 짠! 두 줄. 12번 타자. 짠! 두 줄. 13번 타자. 짠! 한 줄. 14번 타자. 짠! 한 줄. 15번 타자. 한 줄. 한 줄. 두 줄. 한 줄. 한 줄. 한 줄. 한 줄. 한 줄. 한 줄. 두 줄. 두 줄. 한 줄. 한 줄.
한 줄. 세 줄, 세 줄, 세 줄, 세 줄, 세 줄, 세 줄. 한 장, 하나 떴다. 오케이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하나 떴습니다. 하나 떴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쭉쭉 뜰 수도 있는 거죠. 자, 가자. 세 줄 가자. 아, 두 줄. 자, 일단 위치는 받아야죠. 그죠? 네, 여기다 놓을게요. 앞에다가. 자, 두 줄. 한 줄. 한 줄. 한 줄. 한 줄. 한 줄. 두 줄. 한 줄. 한 줄. 두 줄. 자, 현재 두 개. 현 두 개. 현 두 개, 현 두 개. 자, 계속 갑니다. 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? 라이트모카. 자, 이제 통나무 한번 결산을 해보겠습니다. 바르는데도 시간이 좀 들어가니까 대충 뭐 얼마나 걸렸을까 지금 바르는데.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았을 것 같아요. 한 15분 정도라고 생각해볼까요? 그러면 총 합쳐서 이게 통나무를 부시고 바르기까지 100개 하는데 15분 걸린다고 치면은 단순 산술로만 4타임 정도 한다? 안 쉬고 기계처럼. 지금 근데 저는 이제 8개가 나왔죠? 아까 7개가 보통이다라고 했으니까 1개 정도 더 나온 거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오, 바로 팔렸다. 야. 소름. 12만 3천원이 또 최저가야. 나도 같이 올려. 3,000원 더 물어보자. <laughs> 그러면 총 번 돈은 얼마냐? 수수료도 제외해야겠다. 11만 5천원을 벌었습니다. 자, 11만 5천원. 8개 팔아요. 내가 쓴 돈은 50만. 40만, 42만 벌었네요. 근데 이게 내가 잘 나온 편인 거잖아. 그지? 잘 나온 편인데 42만. 그러면은 1시간을 만약에 내리 쏟아 부어도 200만이 채 안 되는 거네. 별로네. 예. 그리고 다르게 좀 더 잘할 수 있는 분이 있겠죠. 예, 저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